대기업 H건설의 부장 최강호는 오십 대 중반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건장한 체격과 날카로운 눈빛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는 회사에서는 항상 정중한 태도로 상사들에게 고개를 숙이며 네, 알겠습니다 라고 대답했죠. 하지만 현장에서의 최강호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야, 이것도 제대로 못하냐? 손이 두 개야, 네 개야? 최강호의 고함 소리가 건설 현장에 울려 퍼졌어요. 하청업체 직원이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죠. 그의 얼굴은 분노와 수치심으로 붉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부장님. 현장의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있었어요. 최강호가 한번 화를 내기 시작하면 그 불똥이 자신에게도 튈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최강호는 마치 그런 두려움을 즐기기라도 하듯 더욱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하면 우리가 언제 공사를 끝내겠어? 제대로 못하겠으면 당장 나가. 아무도 대꾸하지 않았어요. 그저 모두가 고개를 숙이고 있을 뿐이었죠. 최강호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현장을 떠났습니다. 그에게 이런 갑질은 일상이었어요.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자 자신의 권력을 과시하는 수단이었죠. 다음 날 아침 현장에는 새로운 일용직 노동자가 나타났습니다. 삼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이 남자는 키가 크고 단단한 체격을 가졌지만 눈빛은 부드럽고 온화했어요. 안녕하세요. 김민수라고 합니다. 오늘부터 일하게 됐습니다. 민수의 목소리는 차분했습니다. 다른 일용직 노동자들처럼 약간 긴장한 표정이었지만 그의 눈빛에는 뭔가 다른 것이 있었어요. 마치 이 모든 상황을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는 듯한 깊이가 있었죠. 아, 새로운 친구구나. 저기 안전모 쓰고 저쪽으로 가봐. 오늘은 시멘트 나르는 일을 하게 될 거야. 현장 반장의 지시에 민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로 향했습니다. 그가 일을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최강호가 현장에 도착했어요. 그의 날카로운 눈이 민수를 발견했습니다. 너 처음 보는 얼굴인데? 최강호의 목소리에 민수는 고개를 들었어요. 둘의 눈이 마주쳤고 민수는 공손하게 인사했습니다. 네, 오늘부터 일하게 된 김민수입니다. 최강호는 민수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냉소적인 미소를 지었어요.
그래. 잘해봐. 여기선 실수하면 바로 잘리니까. 이 말과 함께 최강호는 민수에게서 시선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민수의 표정은 의외로 차분했어요. 마치 모든 것을 이미 예상하고 있었던 것처럼 말이죠. 최강호는 민수가 시멘트를 나르는 모습을 한참 지켜보았습니다. 다른 노동자들보다 움직임이 느리고 서툴러 보였죠. 그는 비웃음을 참지 못하고 민수에게 다가갔어요. 야, 너 이런 일 처음이지? 손놀림이 영 아니네. 민수는 잠시 작업을 멈추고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이마에는 땀방울이 맺혀 있었어요. 네, 처음입니다. 죄송합니다. 처음이면 더 열심히 해야지. 여기는 놀이터가 아니야. 민수는 묵묵히 고개를 끄덕이고 다시 일을 시작했어요. 최강호는 그런 민수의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보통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은 겁먹은 표정을 짓거나 필사적으로 변명하곤 했거든요. 하지만 민수는 달랐습니다. 그저 조용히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일을 계속할 뿐이었죠. 너는 오늘부터 저쪽 구석에 있는 자재들도 정리해. 다른 사람들 일이 끝나도 내 일이 끝날 때까지 아무도 퇴근 못해. 이 말을 들은 다른 노동자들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한 사람 때문에 모두가 늦게까지 일해야 한다는 것이니까요. 최강호는 바로 그것을 노린 것이었습니다. 민수를 고립시키고 다른 사람들이 민수를 미워하게 만들려는 계산된 행동이었어요. 그날 저녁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을 때까지 민수는 홀로 자재를 정리했습니다. 다른 노동자들은 그를 원망하는 눈빛으로 바라보았죠. 민수는 그런 시선을 느끼면서도 묵묵히 일을 이어갔어요. 그의 손은 거칠어져 있었고 옷은 먼지와 땀으로 범벅이 되어 있었습니다. 작업을 마치고 현장을 나서는 민수의 뒷모습은 피곤해 보였어요. 하지만 그가 주차장에 도착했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곳에는 고급스러운 검은색 세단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운전석에서 내린 중년의 남성은 공손하게 인사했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도련님. 민수는 주변을 살피더니 조용히 대답했어요. 차는 좀 더 멀리 세워둬. 내가 누군지 아직 아무도 모르게 해야 해. 알겠습니다. 회장님께서 오늘 저녁 식사를 함께 하고 싶다고 전해달라 하셨습니다. 민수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할아버지께 곧 갈 거라고 전해줘. 먼저 씻고 가야겠어. 그렇게 말한 민수는 차에 올라탔습니다. 창문 너머로 비치는 그의 표정은 낮에 보였던 소심한 일용직 노동자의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자신감 넘치고 단호한, 마치 모든 것을 통제하고 있는 듯한 눈빛이었죠. 한 시간 후 서울 강남의 고급 주택가에 위치한 대저택. H건설의 회장 김태섭은 손자 민수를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어떤가? 첫날은? 민수는 깔끔하게 차려입은 모습으로 할아버지 앞에 앉았어요. 생각보다 힘들더군요. 하지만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김태섭은 손자의 거친 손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내가 처음 시작했을 때도 그랬단다. 진정한 경영자는 바닥부터 알아야 해. 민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오늘 있었던 일을 차분히 전했어요. 최강호의 행동에 대해서도 솔직하게 이야기했죠. 그 최강호라는 부장이 정말 그렇게 직원들을 대하고 있었단 말이냐? 김태섭의 목소리에는 노기가 섞여 있었어요. 그는 손자가 부당한 대우를 받는다는 사실에 화가 난 것이 아니라 자신의 회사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에 분노했습니다. 네, 할아버지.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이런 경험이 필요했어요. 회사의 실상을 알기 위해서는 제가 직접 겪어봐야 했으니까요. 민수의 대답에 김태섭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의 주름진 얼굴에는 걱정과 자부심이 교차했어요. 내 아버지는 이 계획에 대해 알고 있느냐? 아니요. 아버지께선 반대하실 테니까요. 회사는 위에서부터 배워야 한다고 늘 말씀하시잖아요. 김태섭은 손자의 말에 쓴웃음을 지었어요. 그의 아들은 언제나 편한 길만 걸어왔죠. 대학 시절부터 임원으로 시작해 경영을 배웠지만 정작 현장의 목소리는 듣지 못했습니다. 그것이 김태섭의 가장 큰 후회였어요. 얼마나 더 현장에서 일할 생각이냐? 한 달 정도요. 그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김태섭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손자의 결심을 존중해주고 싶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민수는 다시 일용직 노동자의 모습으로 현장에 나타났어요. 그의 손에는 작은 도시락이 들려 있었습니다. 어제보다 더 일찍 도착한 민수는 현장을 둘러보며 하루 일과를 준비하고 있었죠. 야, 너. 오늘은 저기 위험한 곳 청소해. 최강호의 목소리가 들려오자 민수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어요. 최강호가 가리킨 곳은 높은 곳에 위치한 비계였습니다.
안전장치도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위험한 장소였죠. 저기는 안전장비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민수의 차분한 지적에 최강호의 표정이 일그러졌어요. 그는 다가와 민수의 어깨를 세게 밀었습니다. 뭐? 이제 일 시작한 주제의 지시에 불평이야? 맘에 안 들면 당장 나가. 주변의 모든 노동자들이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민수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지만 안전모와 안전벨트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최강호는 코웃음을 치며 멀어졌어요. 민수는 안전장비를 챙겨 위험한 장소로 향했습니다. 그의 움직임은 신중했고 안전에 철저했어요. 다른 노동자들은 그런 민수의 모습을 흥미롭게 지켜보았습니다. 점심시간 민수는 혼자 구석에 앉아 도시락을 먹고 있었어요. 그때 한 노동자가 다가왔습니다. 저기, 어제는 미안했네. 우리가 너무 성급하게 판단했어. 그는 박영호라는 이름의 사십 대 노동자였어요. 오랫동안 현장에서 일해온 베테랑이었죠. 괜찮습니다. 이해해요. 민수의 대답에 영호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리고는 주변을 살피더니 목소리를 낮추어 말했습니다. 사실 최 부장이 저러는 건 오늘 이틀 된 게 아니야. 여기 있는 모두가 그의 갑질에 시달리고 있어. 특히 하청업체들은 더 심해. 민수는 관심을 보이며 물었어요. 어떤 식으로요? 어디서부터 말해야 할지 모르겠네. 영호는 주변을 한 번 더 살피고 목소리를 더 낮췄습니다. 최 부장은 하청업체들에게 공사비를 제대로 지급하지 않아. 표면적으로는 계약서대로 지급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에 여러 이유를 들어 감액시키지. 공사가 지연됐다, 품질이 떨어진다 같은 핑계를 대면서 말이야. 민수의 눈이 커졌어요. 그는 진지하게 영호의 말을 경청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야. 건설 자재도 빼돌리고 있어. 회사에는 최상급 자재를 구매했다고 보고하지만 실제로는 저품질 자재를 사용하고 차액을 챙기는 거지. 영호의 말에 민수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런 비리가 오랫동안 지속됐다면 회사에 상당한 손실을 가져왔을 거예요. 더 심각한 것은 저품질 자재 사용이 안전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이었죠. 왜 아무도 신고하지 않는 거죠? 민수가 물었어요. 영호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누가 감히? 최 부장은 윗선과 연결되어 있어. 신고했다가는 일자리를 잃는 건 우리야. 가족들 먹여 살려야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라 그냥 참고 견디는 수밖엔 없지. 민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현실의 무게를 실감했습니다. 그는 이 상황을 어떻게든 바꿔야겠다고 마음먹었죠. 점심시간이 끝나고 최강호가 다시 현장에 나타났습니다. 그는 무언가 불만이 있는 듯 얼굴을 찌푸리고 있었어요. 야, 김민수. 이리 와봐. 민수는 천천히 최강호에게 다가갔습니다. 최강호는 손가락으로 기계 한 대를 가리켰어요. 이거 고장났어. 어서 고쳐. 민수는 기계를 살펴보았습니다. 커다란 콘크리트 믹서였는데 날이 심하게 휘어져 있었어요. 이건 수리가 아니라 교체가 필요한 상황이었죠. 부장님, 이건 수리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날이 완전히 망가졌어요. 새 부품으로 교체해야 할 것 같습니다. 최강호의 얼굴이 순간 붉게 변했어요. 이런, 또 불평이야? 내가 고치라면 고치는 거야. 당장 작동시켜. 민수는 심호흡을 하고 다시 기계를 살펴보았습니다. 확실히 위험했어요. 망가진 날로 작동시키면 언제든 큰 사고가 날 수 있었죠. 정말 위험합니다. 이대로 작동시키면 사고 날 수 있어요. 민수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최강호는 민수의 멱살을 잡았어요. 이 자식이 말대꾸를. 그의 눈에는 분노가 가득했습니다. 그때였어요. 다른 노동자들이 하나둘씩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영호가 앞으로 나섰어요. 부장님, 민수 말이 맞습니다. 저 기계는 위험해요. 사람 다치면 책임질 수 있습니까? 최강호는 놀란 표정으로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평소 같으면 감히 자신에게 대들 생각도 못할 사람들이 모여 항의하고 있었어요. 그는 민수의 멱살을 놓고 한 발 물러섰습니다. 좋아, 너희들 맘대로 해. 하지만 오늘 작업이 지연되면 그 책임은 너희가 져야 할 줄 알아. 최강호는 분노에 찬 표정으로 현장을 떠났어요. 그가 떠나자 노동자들 사이에서 안도의 한숨이 흘러나왔습니다. 영호가 민수의 어깨를 토닥였어요. 잘했어. 내가 아니었으면 우리 모두 그냥 위험을 감수했을 거야. 민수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당연한 일을 한 것뿐이에요. 그날 저녁 민수는 다시 할아버지를 찾아갔어요. 김태섭은 손자의 이야기를 듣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런 일이 있었다니. 김태섭의 주름진 얼굴에 근심이 깊게 패였습니다. 그는 창가로 다가가 서울의 밤 풍경을 바라보았어요.
H건설이 지은 고층 빌딩들이 불빛으로 반짝이고 있었죠. 민수는 결연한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제가 직접 조사해 보겠습니다. 최 부장의 비리가 어디까지인지 파악해야 해요. 김태섭은 손자를 바라보며 주의를 당부했어요. 조심해라. 너의 정체가 드러나면 계획이 틀어질 수 있어. 다음 날부터 민수는 동료 노동자들과 더 가까워지려 노력했습니다. 그들의 신뢰를 얻으면서 최강호에 대한 정보를 수집했어요. 노동자들은 처음에는 조심스러웠지만 민수의 진심 어린 태도에 점차 마음을 열기 시작했죠. 최 부장이 지난해에는 안전장비 예산을 절반이나 삭감했다더군. 그래서 우리가 낡은 장비로 일하는 거야. 한 노동자가 속삭였어요. 민수는 밤에 회사 내부 자료도 확인했습니다. 할아버지가 비밀리에 접근 권한을 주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죠. 최강호가 제출한 보고서와 실제 현장 상황의 차이점을 분석하며 증거를 모았어요. 일주일 후 민수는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최강호는 지난 삼 년간 회사 자금 수십억 원을 빼돌려 개인 계좌에 숨겨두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돈으로 강남의 고급 아파트를 몰래 구입했죠. 다음 날 아침, 최강호는 평소보다 더 예민해 보였습니다. 그는 특히 민수를 노골적으로 괴롭혔어요. 너, 오늘은 저기 위험한 구역 전부 정리해. 퇴근 시간 전에 끝내지 못하면 내일부터 나오지 마. 점심시간에 영호가 민수에게 다가왔어요. 괜찮아? 오늘 부장님이 특히 심하네. 민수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네, 괜찮아요. 곧 모든 게 바뀔 거예요. 오후 세 시경 현장에 갑작스러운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검은색 고급 차량 세 대가 현장 입구에 멈춰섰고 차에서 내린 사람은 바로 김태섭 회장이었어요. 모든 노동자들이 놀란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현장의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였어요. 김태섭 회장은 천천히 걸음을 옮기며 현장을 둘러보았습니다. 그의 날카로운 눈빛은 무언가를 찾는 듯했고 비서들이 그의 뒤를 바짝 따르고 있었어요. 최강호가 놀란 표정으로 뛰어나와 공손하게 인사했습니다. 회장님, 어쩐 일로 이렇게 직접? 김태섭은 냉정한 표정으로 대답했어요. 우리 회사의 현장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직접 보고 싶었네. 김태섭은 천천히 현장을 둘러보며 민수를 발견하고 물었습니다. 저 친구는 왜 혼자 저렇게 험한 일을 하고 있지? 최강호는 당황하며 변명했어요. 아, 저 친구요? 그냥 실력이 부족해서 천천히 가르치는 중입니다.
김태섭이 민수에게 다가가 대화를 나누었고 최강호는 불안한 표정으로 그 광경을 지켜보았습니다. 김태섭이 민수의 이름을 물었을 때 최강호는 뭔가 이상함을 느꼈어요. 회장님, 다른 현장도 보여드릴까요? 최강호가 끼어들었지만 김태섭은 무시하고 민수에게 계속 질문했습니다. 자네, 여기서 어떻게 대우받고 있나? 민수는 잠시 침묵했다가 작업복에 먼지를 털어내고 최강호를 똑바로 바라보았어요. 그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최악입니다. 민수의 목소리가 또렷하게 울려 퍼졌어요. 최강호가 항의하려 했지만 김태섭이 손을 들어 막았습니다. 민수는 작업복 윗옷을 벗으며 노동자들을 향해 고개를 숙였어요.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거짓말을 했어요. 현장이 순간 조용해졌고 모든 시선이 민수에게 쏠렸습니다. 저는 사실. 민수가 말을 이어갔어요. 김태섭 회장님의 손자입니다. 현장은 순식간에 얼어붙었어요. 모든 노동자들의 입이 놀라움으로 벌어졌고 최강호의 얼굴은 백지장처럼 하얗게 변했습니다. 그는 민수와 김태섭을 번갈아 바라보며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뭐, 뭐라고요? 이 사람이 회장님의. 김태섭은 손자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당당하게 인정했습니다. 민수는 주머니에서 노트를 꺼내며 최강호의 모든 불법 행위를 기록했다고 말했어요. 최강호는 물러서며 변명했지만 민수는 그의 비리를 명확히 지적했습니다. 김태섭은 비서에게서 증거 서류들을 받아들며 최강호의 모든 부정행위를 공개했어요. 지난 삼 년간 내가 회사 자금을 빼돌린 기록, 하청업체를 착취한 증거, 그리고 저품질 자재 사용 지시 이메일까지. 현장의 노동자들 사이에서 술렁임이 일었고 영호가 나서서 추가 증언을 하려 했지만 김태섭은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최강호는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었지만 김태섭은 단호했어요. 내가 그동안 몇 명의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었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너 때문에 고통받았는지 생각해봤어? 김태섭은 모든 노동자들에게 사과하며 회사가 앞으로 직원들을 존중하는 환경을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노동자들은 박수를 치며 환호했어요. 최강호, 넌 당장 해고다. 그리고 법적 책임도 져야 할 거야. 민수는 노동자들을 향해 신분을 속인 것을 사과하며 진심으로 함께 일하면서 많은 것을 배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현장에서 일하고 싶다는 의지를 밝혔어요. 민수의 말에 노동자들은 잠시 침묵했다가 곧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들은 민수가 자신의 신분을 숨기고 현장에서 함께 고생한 이유를 이해했어요. 영호가 앞으로 나와 민수의 어깨를 두드리며 격려했습니다. 우리는 네가 진짜 노동자라고 생각했어. 그만큼 너는 정말 열심히 일했다는 뜻이지. 김태섭은 이 모든 광경을 흐뭇하게 바라보았어요. 그는 단순한 후계자가 아닌 한 사람으로서 민수가 보여준 성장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최강호는 경비원들의 호의를 받으며 현장을 떠났어요. 김태섭은 직원들에게 공식적으로 사과하며 회사가 변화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다음 날 회사 전체에 파문이 일었고 내부 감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민수는 더 이상 일용직 노동자가 아니었지만 여전히 작업복을 입고 현장을 돌아다니며 노동자들의 의견을 직접 들었어요. 한 달 후 H건설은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안전시설이 개선되고 하청업체와의 관계도 투명해졌어요. 현장의 분위기는 두려움과 압박에서 벗어나 서로 존중하는 문화로 바뀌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김태섭은 손자를 사무실로 불렀어요. 민수야, 어땠니? 직접 경험해보니. 민수는 창밖을 바라보며 대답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회사 실상을 알기 위해 시작했지만 제가 얻은 것은 훨씬 더 컸어요. 사람들의 삶을 직접 경험하고 그들의 어려움을 이해하게 되었죠. 김태섭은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어요. 그게 바로 내가 바라던 거였다. 진정한 리더는 높은 곳에서 명령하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걷고 함께 고민하는 사람이야. 민수는 앞으로도 현장과 경영을 오가며 일하고 싶다고 말했고, 김태섭은 손자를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마지막 장면, 민수는 여전히 작업복을 입고 신입사원들과 함께 현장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진정한 경영은 사람을 아끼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모든 직원이 존중받고 모든 사람의 목소리가 귀 기울여지는 회사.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만들어가는 H건설의 모습입니다.